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문장은 이걸 신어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can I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신어보다, 영어로 try this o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상대에게 사전에 뭔가를 미리 허락을 받고 싶을 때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can I 다음에 꼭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ry on 이라는 표현은 신어보다, 신발을 신어보다 또는 옷을 입어보다, 양말을 신어보다 이렇게 몸에 착용하는 그러한 표현으로 뭐뭐 해도 될까요? 신어봐도 될까요? 써도 될까요? 또는 입어봐도 될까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적어 this를 try on 사이에 넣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try this on? 이걸 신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교환도 가능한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역시 can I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교환을 하다, 영어로 exchange thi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맨 앞에 있는 표현 can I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미리 뭔가를 허락을 받고 싶을 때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되나요? 또는 뭐뭐가 가능한가요? 그리고 exchange 하면 교환하다, 뭔가를 맞교환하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change this 하면 이것을 다른 것과 교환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exchange this? 교환도 가능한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선물용으로 포장해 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can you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선물용으로 포장하다 이러한 뜻으로 gift wrap thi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표현 can you, 좀 전에는 can I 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can I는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내가 상대에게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고요. Can you는 당신이 나에게 뭔가를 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의미로 can I와는 반대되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can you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can you 뒤에 있는 gift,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gift는 명사로 선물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여기에서는 명사가 아닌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gift wrap이 한 표현으로 선물용으로 포장하다 라는 뜻으로 동사로 쓰였고요. 그래서 gift wrap 이 두 단어가 하나의 동사처럼 쓰였습니다. 그래서 gift wrap this, 이것을 선물용으로 포장하다. 그런데 앞에 can you가 붙어서 선물용으로 포장해 줄 수 있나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선물용으로 포장해 주세요. Can you gift wrap this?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른 옷 입어봐도 돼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can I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다른 옷을 입어보다, 즉 try other clothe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그리고 try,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옷을 입어보다 라는 의미로 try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ther 하면 다른, clothes, 이때 clothes 하면 옷, 의류. 그래서 try other clothes. 물론 이때 try 다음에 전치사 on을 써서 try on other clothes 라고 쓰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try other clothes? 다른 옷 입어봐도 돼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기계 세탁해도 돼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can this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기계 세탁이 되다, 영어로 be machine washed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표현 can this 하면 이것이 가능한가요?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be machine washed 하면 기계 세탁이 되다. 그래서 이것이, 즉 이 옷이 기계 세탁이 가능한가요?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기계 세탁, 즉 이 옷을 세탁기로 빨아도 되나요? 이러한 뉘앙스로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로 빨아도 되는 옷이 있고 되지 않는 옷이 있기 때문에 옷을 살 때 미리 사전에 물어볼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Can this be machine washed? 기계 세탁해도 돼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혹시 세일이 되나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are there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세일이 되다, 즉 any sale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맨 앞에 있는 표현 are there 하면 뭔가가 있나요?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원래는 is there, 뭐뭐가 있나요? 그런데 뒤에 오는 주어가 복수일 때에는 is there이 아니고 are there, 뭐뭐가 있나요? 뭐뭐가 존재하나요? 그리고 뒤에 오는 주어 any sales, 어떠한 세일, 어떠한 세일이 존재합니까? 즉 혹시 세일이 되나요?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Are there any sales? 혹시 세일이 되나요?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걸로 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d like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것을, 즉 to buy this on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에 있는 표현 I'd like to, 이때 I'd는 I would의 줄임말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때 would는 나의 뭔가 내가 원하는 그러한 뉘앙스의 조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I would like to 동사 원형하면 나는 뭐뭐 하기를 원한다. 즉 I'd like to buy, 이때 to 다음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Buy, 사기를 원합니다. 구입하기를 원해요. This one 하면 이 상품을, 이 제품을, 이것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제품을 고른 후에 이것을 살 것이다. 이걸로 주세요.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d like to buy this one. 이걸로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 해서 얼마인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ow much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다 해서, 즉 is it in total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앞에 있는 표현 how much, 우리가 가격을 묻고자 할 때 많이 쓰는 표현 how much, 얼마인가요? Is it, 이것이 또는 그것이, 그리고 맨 끝에 있는 표현 in total 하면 다 합해서, 전부, 다 해서, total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발음에 유의하실 점은 total이라는 어, 발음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total 부드럽게 연음으로 total보다는 total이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How much is it in total? 다 해서 얼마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더 밝은 색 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do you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더 밝은 색이라는 의미로 have a brighter colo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에 있는 표현 do you have 플러스 명사를 써주시면 당신 뭔가를 가지고 있나요? Do you have 뭔가가 있나요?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제품이나 상품을 가지고 있는지, 이 가게가 그 제품이 있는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do you have 뭐뭐 있나요? 그리고 bright, 이때 bright는 색상이 밝은, 그런데 꼬리에 er를 붙이면 비교급으로 더 밝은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color라면 색깔, 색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발음에서 brighter 보다는 brighter, t를 연음으로 좀 더 부드럽게, 그래서 원어민은 brighter 보다는 brighter 이라고 발음하고 있고요. 그래서 brighter color, 더 밝은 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Do you have a brighter color? 더 밝은 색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른 것은 없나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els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do you ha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에 있는 표현 what else? 이때 what은 무엇, 그리고 else 하면 그 밖의, 다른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else 하면 그 밖의 다른 그 무엇, 즉 내가 찾고자 하는 물건이나 제품이 없을 때 또는 있는데 다른 것을 원할 때, 즉 what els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다른 것이 do you have 있나요? 다른 것을 do you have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즉 다른 제품이 있나요? 라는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hat else do you have? 다른 것은 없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걸 신어봐도 될까요? Can I try this on? Can I try this on? Can I try this on?
교환도 가능한가요? Can I exchange this? Can I exchange this? Can I exchange this? 선물용으로 포장해 주세요. Can you gift wrap this? Can you gift wrap this? Can you gift wrap this? 다른 옷 입어봐도 돼요? Can I try other clothes? Can I try other clothes? Can I try other clothes? 기계 세탁해도 돼요? Can this be machine washed? Can this be machine washed? Can this be machine washed? 혹시 세일이 되나요? Are there any sales? Are there any sales? Are there any sales? 이걸로 주세요. I'd like to buy this one. I'd like to buy this one. I'd like to buy this one. 다 해서 얼마인가요? How much is it in total? How much is it in total? How much is it in total? 더 밝은 색 있어요? Do you have a brighter color? Do you have a brighter color? Do you have a brighter color? 다른 것은 없나요? What else do you have? What else do you have? What else do you hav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